헬스에는 분할 운동법이 있습니다. 무분할, 2분할, 3분할, 4분할, 5분할. 오늘부터 아놀드 가슴이 되고 싶어 가슴을 최우선적으로 발달시키려고 해도 월, 화, 수, 목, 금 모두 가슴 운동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 근육을 빨리 키우려면 맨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월, 화, 수, 목, 금 맨날 무분할로 돌리면 되겠네 라는 헬린이의 다짐은 반복의 지겨움과 근육통에 지쳐 3일을 넘기지 못할 것이 분명합니다. 왜 이런 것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까요? 이 운동은 실기가 99%다 라는 밈이 있을 정도로 이론과 실전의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분명한 것은 어느 분할법이 절대적으로 좋거나 옳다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주 6일 이중 분할을 하는 보디빌더가 이중 분할이 최고라고 한 것을 일반인들이 따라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 오늘은 우리가 왜 분할법을 하는지와 어떤 분할법을 하는 것이 근성장에 가장 효과적이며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매일 무분할을 하지 않고 분할법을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시간과 현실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루에 순수 5시간을 온전히 운동에 쓸 수 있다면 무분할로 가슴, 등, 어깨, 팔, 하체를 각각 1시간씩 월, 화, 수, 목, 금 해주어 매일 모든 부위에 최대 자극을 주겠지만 이건 말로만 들어도 시간적으로나 운동 수행 능력으로나 절대 불가능한 것임이 직관적으로 느껴진다는 것이죠. 이것은 전업 선수들마저 PT 레슨과 다른 생업으로 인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근육의 회복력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제 가슴에 최대치의 부하를 주게 되어 가슴에 크고 작은 근육통이 생기게 되었는데 과연 오늘도 어제만큼의 최대치의 부하를 가슴에 줄 수 있을까요? 근육은 손상과 회복의 과정 속에 성장을 하며 회복을 하는 데에는 최소 48시간이 적합하다는 이론에 대해서는 모두가 잘 알고 있지만 같은 부위를 한 번 더 한다고 클 근육이 안 크는 것은 아니지만 근육통이 있는 부위에 어제만큼의 최대 중량과 횟수의 부하를 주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최대 출력으로 어제만큼의 손상을 주지 못한다면 그것이 성장에 큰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손상을 입지 않아 최대 출력이 가능한 다른 부위에 집중적인 부하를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근육의 회복뿐만 아니라 오늘 밀고 내일도 또 미는 운동을 했다면 관절에 필연적으로 무리가 가기 때문에 좋지 않은 방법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는 달리 미는 것과 반대작용을 하는 당기는 운동인 등이나 다른 작용을 하는 하체를 해주는 것은 수행 능력에 큰 지장이 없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러한 것들이 근육통이 없는 다른 부위를 충격해주는 것과 동시에 어제 손상되었던 부위를 회복시켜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줄 수 있으며 분할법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겠습니다.
헬창들에게 끝없는 논쟁이 있습니다. 바로 몇 분할 vs 몇 분할인데요. 우리가 왜 이 끝없는 논쟁과 결론이 나지 않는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각자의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절대적인 수치를 가지고 논쟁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주 6회 헬스장을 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지만 누구에게는 주 2회를 가는 게 최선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주 2회밖에 헬스장을 갈 수 없는 사람에게 최소 주 4회는 운동을 해야 하는 4분할을 적용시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개인의 상대성을 고려하면 분할법 적용에는 절대적인 정답이 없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상대적인 정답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대적인 정답인 우리 모두에게 적용이 가능한 각 분할법과 그 특징에 대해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분할은 초보자이거나 일주일에 헬스장을 가는 빈도가 적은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보통 일주일에 한 번에서 세 번 헬스장을 갈 수 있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월, 목, 월, 수, 금을 추천드리며 한 번 헬스장에 갔을 때 모든 부위를 돌려야 하다 보니 초보자가 각 부위별 운동에 대한 감을 잡기 좋은 것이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제한된 시간 내에 모든 부위를 건드려줘야 하기 때문에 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공략하지 못해 한계가 있는 분할법이기도 한데요. 이를 만족시키기 위해 무분할로 각 부위별 10세트 이상을 가져가서 전신을 돌리려고 하면 3시간은 좋게 걸리게 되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게 되니 비효율적이며, 초급자를 벗어나 올바른 운동 자세와 각 부위별로 자극을 어느 정도 줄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왔다면 다른 분할법으로 넘어가길 추천드립니다. 2분할은 일주일에 2회, 4회 헬스장에 출석이 가능하며 한 번 헬스장을 가서도 1시간 30분 정도의 운동 시간이 확보가 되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분할법입니다. 일주일에 운동을 짝수로 2번, 4번, 6번을 하게 되면 2번은 월, 목, 4번은 월, 화, 목, 금, 6번은 월, 화, 수, 목, 금, 토를 진행해줄 수 있지만 6번은 진짜 인생을 갈아 넣을 정도의 헬창급이기에 실제로 실천이 어려운 이론상 루틴급이라 전업 운동인이 아니면 일상생활이 힘들 수 있으니 추천하진 않습니다. 또한 2분할은 초보자를 벗어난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분할과 달리 부위별로 종목을 더 진행해줄 수 있어 짧은 시간 내에 해당 부위에 집중적인 부하를 줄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요구되는 면에서 초보자를 벗어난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것입니다. 또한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변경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A 상체, B 하체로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A 미는 운동, B 당기는 운동으로 진행을 해주기도 하며 프로그램을 A, B 그룹의 두 부류로 나뉘어 진행을 하게 되어 각 부위를 보다 더 집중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2분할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3분할은 보통 가슴 3두, 등 2두, 어깨 하체를 한 사이클로 묶는데요. 운동을 할 때 두 부위에만 집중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무분할과 2분할에선 느끼지 못했던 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공략해줄 수 있는 분할법이기도 하죠. 3분할인 만큼 최소 주 3회는 헬스장을 갈 수 있을 때 이 분할법을 추천드리며 두 부위를 진행하는 만큼 부위별 못해도 최소 30분의 시간은 투자해야 만족할 정도의 부하를 먹일 수 있으므로 최소 1시간 정도의 운동 시간을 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데요. 정말 빡세게 하기 위해선 주 6회 루틴으로 돌릴 수 있지만 이 또한 2분할 6회만큼 힘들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대안은 아닙니다. 4분할은 3분할에서 어깨와 하체를 분리해줌으로써 어깨와 하체를 보다 집중적으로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헬스장을 일주일에 4번은 가야 하며 일주일에 같은 부위를 2번 해주는 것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한 부위에 근육통이 최소 3일은 지속될 정도의 충격을 줄 수 있는 중급자 이상에게 추천합니다. 4분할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일주일 사이클 기준 월, 화, 수, 목 운동을 하게 되면 금, 토, 1회, 3일의 휴식을 취하게 되는데 이것에 있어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기도 합니다. 3일의 휴식이 보디빌딩 이외에 여가 생활을 보내는데 시간을 더 쓸 수 있다는 것에 장점이 되기도 하고 또한 휴식이 너무 길어 다른 운동을 더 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기기도 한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면에서 4분할의 3일 휴식이 과하다고 볼 수도 적당하다고 볼 수도 있으니 개인의 취향에 맞게 4분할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분할은 주로 4분할에서 팔 운동인 2두, 3두를 따로 빼서 하는 경우로 루틴을 짜는데요. 5분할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하루에 한 부위를 박살내기에 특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곧 한 부위가 다 털려 힘을 쓸 수 없을 정도의 자극을 주는 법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중상급자 이상의 경력자에게 잘 어울리는 분할법이라는 것이며 자극을 느끼기 힘든 초중급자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5분할은 부위별로 돌아가며 최대 자극을 줄 수 있는 재미가 있어 지속 가능성이 높아 선호도가 높은 편에 속하지만 헬스장에 주 5일을 반드시 꼭 출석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빠지게 될 경우 그 부위가 일주일을 강제 휴식을 하게 되는 대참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5분할은 한 부위를 짧고 굵게 털어주는 것이 포인트이므로 반드시 주 5일 헬스장을 출석할 수 있으며 1시간 내로 해당 부위를 끝장내버릴 수 있는 경력자가 하는 것이 적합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분할 운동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분할법을 참고하셔서 일상에 가장 잘 맞는 분할 운동법을 선택하여 여러분의 근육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분할법으로 운동을 하느냐가 아닌 올바른 운동 방법과 그것에 대한 지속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